선크림이 이만해 서연아. 이거 한번 사보겠습니다. 비행기 타기 전에 건조해서 발라야 됩니다. 예전에 컨텐츠에서 얘기했던 친구한테 선물로 받았던 스위스 퍼펙션 워터 크림은 아는 원장님께서 만드신 브랜드 제품인데 선물로 주셨는데 발라봤는데 엄청 촉촉하고 좋아서 이거 듬뿍 바르고 자면 다음날 아침에 엄청 촉촉해요. 화장 엄청 잘 먹고. 가자! 이제 비행기 타러 갈게요. 바이바이. 여기가 사우스포트라는 데고 저 앞에 보이는 바다가 메인 비치라고 합니다. 여기는 서퍼스 파라다이스 비치. 날씨가 꽤 쌀쌀한데도 바닷속에 사람들이 꽤 많이 있어요. 안 춥나? 저녁 먹으러 동생네 집에 갑니다.
여기 아름답대요.
트램 타고 갈 거예요.
나는 한미 주니어예요.
트램을 한미주니어. 오늘 선크림 바르고 메이크업을 해서 화장 지우고 세안하고 스킨케어 하는 거 보여드리려고 잠깐 카메라를 켰습니다. 네, 둘째가 <laughs> 아직 잠을 안 자서 같이 찍겠다고. 저는 보통 여행 올 때는 클렌징 패드를 가지고 오거든요. 클렌징 뭐 밀크나 오일 같은 거는 셀 수도 있고 휴대하기가 불편해서 이런 거 하나씩 개별 포장되어 있는 거 가져오면은 너무 편하더라고요. 뭐 원래는 수정 화장할 때 간단하게 이걸로 닦아내고 화장품 바르라고 그런 용도인 것 같은데 뭐 저는 그냥 오늘 아이 메이크업도 해서 눈 위에 올려두고 바로 안 닦아내고 약간 불려서 닦아내고 패드에서 얘를 이렇게 면봉을 적셔서 닦아내거든요. 눈가를. 면봉에 이렇게 잘 묻어나오거든요. 피부 화장하고 얘를 닦아내고 이렇게 엄청 많이 묻어나왔어요. 세안은 닥터 디퍼런트의 제로 클렌저, 건성용, 중건성용, 약산성 클렌저. 그때 예전에 뭐 학회에서 샘플로 받았던 것 같아요. 거품 나오는 클렌저.
이렇게 하면 세안은 끝! 스킨케어 하려고 가져온 제품들 잠깐 보여드릴게요. 여행 올 때 그냥 최대한 간단하게. 그래서 진짜 필요하다고 생각했던 것들, 스킨시컬즈 C Ferulic 그 레스베라트롤이라는 강력한 항산화제랑
토코페롤, 알파토코페롤, 비타민 E 뭐 이런 바이칼린이라는 성분도 들어가 있고, 아무래도 오면은 뭐 해를 많이 보게 되니까 항산화 제품들 중에 이제 집에 있는 거를 가지고 왔어요. 약간 혹시 여기가 이제 한국보다 건조하니까 크림을 하나 더 챙겨왔어요. 이것도 선물 받은 건데.
킴뮬러라는 브랜드고 얘를 챙겨왔습니다. 일단 C Ferulic, 그 다음에 이거 레스베라트롤 이렇게 꽤 촉촉하거든요. 이 두 번째 에센스가 로션 정도 제형이어서, 근데 저는 오늘 크림 하나 더 바르고 자려고요. 약간 오늘 해도 많이 보고 이거 피부 촉촉하게 해주는 거.
뭐 해주는 거야?
이렇게 스킨케어 끝! 내일 봐요.
내일 봐요.
두 번째 날입니다. 오늘은 시월드라는 아이들이 주로 가는 테마파크를 가려고 하는데요. 날씨가 엄청 맑아서 선크림을 단단히 바르고 아침을 먹고 가려고 합니다. 유튜브 시청 중. 유튜브.
우리는 식빵을 구우려고 하는 겁니다. 나는 한미쌤 중이입니다. 그리고 진짜 맛있는 거예요. 엄청 맛있어요.
블루베리?
이렇게 이렇게 먹으면 맛있어요.
어떻게?
음. 그냥 알몬드 노래줘요. 그냥.
선크림은 이렇게 두 개 가지고 왔거든요. 이거는 면세점에서 샀어요. 피부과 의사 백인에게 물었다 설문에서 어떤 선생님이 되게 발림성이 좋아서 쓰신다고 해서 그냥 궁금해가지고 한번 써보고 싶어서 제가 샀고요. 이거는 블루 라이트까지 차단해주는 톤업 선크림이고요. 그리고
그리고 이거는 아이 선크림.
이거는 <laughs> 그 제로이드의 moisture repair 선크림, 이거는 저희 애들이랑 남편 쓰게 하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제로즈.
그리고 뭐 몸에 이렇게 목이랑 팔이랑 이런 데 바르려면 더 많이 필요한데 여기 와서 사서 한번 써보려고 일부러 많이 챙겨오진 않았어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제가 가져온 건 이렇게 두 가지였어요. 너무 뭐가 없네? 그지? 괜찮아? 그래도 끝! 선이도 빠이빠이!
셋째 날인 것 같고요. 하버타운에 프리미엄 아울렛이 있어서 고기를 먹었어요. 봤어 이재상? 서연아 펠리컨 봤어? 아, 여기가 케미스트 웨어하우스다. 이거 봐. 선크림이 이만해 서연아. 일 리터. 네 시간 동안 방수되는 broad spectrum sunscreen. 오, 이거 신기하네. 이거 한국에 없는 것 같은데. 이거 한번 사보겠습니다. 조선미녀가 있어요. 클렌징 오일, 콜라겐 마스크팩. 브랜드는 미국 것 같은데 제조는 한국에서 한 것 같아요. 어, children 스프레이가 있네. 이것도 한번 사보려고요. 애들한테 쓸 수 있는 스프레이. 아벤느 라로슈포제 안텔리오스 선크림. 어, 스카플러스 마스크가 있네. 패치가 있네. 근데 이것도 되게 신기하다. 이거 벤작.
엄마, 그만 찍어.
응? 알았어. 오늘은 커럼빈 Wildlife Sanctuary라고 오스트레일리아 대륙에만 있는 좀 특별한 동물들을 이제 애들이 있어서 뭐 코알라, 캥거루 이런 거 보면은 좋아할 것 같아서 일부러 여기를 오늘 오게 됐습니다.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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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저기. 야, 새들만 오잖아. 캥거루가 아니라. 네, 오늘도 이렇게 하루가 끝나고 아, 힘들었어요. 한국에 있으나 호주에 있으나 애들이랑 같이 있으면 힘든 건 똑같은 것 같아요. 피부가 지금 씻고 나왔는데 또 많이 건조해서 오늘 햇빛도 되게 많이 봤거든요. 야외에서 계속 거의 대여섯 시간 클렌징 했고 마스크팩을 좀 제가 챙겨왔었어요. 제가 산 건 아니고 그냥 샘플로 받았던 거 집에 여러 가지 있는 것 중에 하나 챙겨왔거든요. 바이오셀룰로스 재질로 된 마스크고, 바이오셀룰로스가 마스크 재질 중에서는 앰플이나 이런 거를 되게 잘 머금고 있어서 비싼 시트 제형이라고 제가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 마스크는 피디알엔 이런 게 들어있었어요.
한 이십 분 정도 하고 있다가 떼낼 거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스킨케어 끝! 안녕.